잠깐, 조야티비 구독, 좋아요 안 눌렀다고? 이제 누르면 되지 뭐. 안녕하세요, 조야티비입니다. 오늘의 분석은 세계정부의 노예가 된 쿠마를 원상태로 돌릴 자는 쥬얼리보니 라는 분석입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제가 만든 사보의 행방에 대한 분석 영상 중 쥬얼리 보니의 능력이 특정인들의 연령을 어리게 하거나 늙게 만드는 능력이다. 그리고 이 능력인 즉슨 특정인들의 모습을 과거나 미래로 바꿀 수 있는 능력이다라고 주장했습니다. 따라서 인격이 존재하지 않는 쿠마가 보니의 능력으로 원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가설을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에 대해 보니의 능력은 연령만 바꿀 수 있지 쿠마는 원래 쿠마로 못 돌린다는 댓글이 조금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한번 보니의 능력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쥬얼리 보니의 능력은 정확히 무엇인지, 어떤 열매를 먹었는지 또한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즉, 현재 보니가 어떤 열매를 먹었는지, 능력이 무엇인지 오피셜로 밝혀지지 않았다는 거죠. 그렇다면 보니가 나온 작중 행적 중 보니가 능력을 사용한 것을 보아 능력을 추측해보자면 보니는 일단 자신의 연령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어리게나 늙게나 말이죠. 또한 본인의 타인을 어리게 또는 늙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장면만 보면 보니의 능력으로 변한 자들이 어떻게 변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애니가 아닌 만화책에 나온 장면으로 보면 정확히 어떤 능력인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해군이 말을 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라고 말하죠. 어떻게 이런 일이가 뭘 의미하냐면 이 해군은 보니의 능력으로 몸만 변했다는 겁니다. 즉 정신 연령은 바뀌지 않고 신체 연령이 바뀌었다는 겁니다. 또한 왼쪽 해군을 보면 아이고 팔다리야 라는 말을 합니다. 이 말은 즉슨 외면적으로만 나이가 든 게 아니라 신체 구조, 즉 근육마저 나이가 들었다는 거죠. 즉 보니의 능력으로 저 해군은 신체가 미래의 모습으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앞의 장면으로 알 수 있는 건 보니의 능력은 외면뿐만 아니라 내면의 신체 구조까지 바뀐다는 겁니다. 즉 그렇다면 보니의 능력으로 쿠마의 신체 내부도 과거로 돌릴 수 있다는 거죠. 바로 인간 병기가 되기 전 쿠마의 상태로요. 그래도 몇몇 분들은 쿠마는 몸이 개조되었기 때문에 개조된 부분은 보니의 능력으로 바뀌지 않을 것 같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물론 보니의 능력을 사용했던 장면으로만 얘기한다면 저는 더 이상 반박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상황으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제가 말하고 싶은 건 하필이면 왜 오다스는 혁명군 일행이 쿠마를 구하러 갈 때 보니를 등장시켰을까요?
쿠마는 이 년 동안 샤본디 제도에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써니호를 지키고 있었죠. 보니는 이때도 쿠마를 구하러 갈 수 있었습니다. 근데 왜 안 갔을까요? 쿠마가 그곳에 있는지 몰라서? 뭐 오다쌤이 어떻게든 여러가지 상황을 만들겠죠. 예를 들면 그때는 아카이누에게 잡혀 다른 곳에 있었다라고도 말할 수 있겠죠. 지금 저는 원피스 스토리가 말이 안 된다 말하고 싶은 게 아니라 오다쌤이 더 재밌는 상황을 위해 보니를 마리조아에 등장시켰다라는 겁니다. 즉 오다쌤이 혁명군이 마리조아에 쿠마를 구하러 온 날 보니를 그곳에 등장시켰다는 건 보니가 무슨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 역할이 쿠마를 과거의 몸, 즉 베가펑크에게 개조를 당하기 전 몸으로 되돌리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바로 쿠마의 능력으로 모두를 탈출시키기 위해서. 그리고 이렇게 상황에 대해 이야기해보자면 또 이야기할 상황이 있습니다. 바로 왜 하필 혁명군은 레벨리 때 쿠마를 구하러 갔을까요? 레벨리를 위해 대장들 및 대부분 병력들이 마리조아에 모여있을 때 말이죠. 레벨리 때 여러 나라 사람들이 마리조아에 가기 때문에 사보 및 여러 명들이 쉽게 잠입하기 위해서일까요? 하지만 마리조아로 왕들과 갈 때는 사보만 위장 잠입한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사보의 양동생 스탠리가 절벽에서 작살을 든 거인을 봤다고 합니다. 작살을 든 거인은 혁명군 대장 모리로 보이죠. 즉 모리가 마리조아로 잠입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모리는 들키지 않고 잠입에 성공하죠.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마리조아는 절대 아무도 못 들어갈 철통 요새는 아니라는 겁니다. 또한 라피트도 마리조아에 들어간 적이 있었죠. 즉 해군 대부분 병력이 마리조아에 있을 때 하필이면 혁명군이 쿠마를 구하러 왔다는 스토리를 오다쌤이 그렸다는 건 쿠마로 인한 다른 스토리가 전개될 거라는 거죠. 그리고 그 전개가 쿠마가 혁명군들을 마리조아에서 탈출시키는 전개가 아닐까요? 어떠한 전개를 위해서? 오다쌤은 이천이십 점프 페스타 인터뷰에서 와노쿠니 결전 뒷배경에 사보, 비비, 행콕이 있다고 했습니다. 과연 사보, 비비, 행콕이 어떻게 와노쿠니 뒷결전에 역할을 할지는 뒤에 추천 영상에 나올 사보의 행방 영상을 보고 생각해보죠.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